선생님 과거가 화려하잖아요.
아, 과거가 많이 화려했죠, 저는.
제가 알기로는 제주 감귤 아가씨 진이었잖아요.
네. 네. 네.
그때 당시에.
엄청 유명했었어. 제주도라 하면 제주에서는 제주 감귤 아가씨 행사가 제일 커요. 그래서 음, 감귤 아가씨 진이 되면 많은 혜택들이 들어오고 뭐 국회의원의 비서, 뭐 어디 뭐 스튜어디스부터 시작해서 어마무시하게 섭외가 들어왔는데도 어, 저는 뿌리치고 서울로 상경해서 연예계 방송활동을 했습니다.
아, 그래요?
네.
그럼 제주 감귤 아가씨 그게 나가기 어려, 어려워요?
<laughs> 아, 그럼요. 제주도민만 나갈 수 있고, 그리고 어, 아무래도 좀 잘하는 특기가 있어야 되겠죠.
네.
저는 일어 통역과를 나와가지고 먼저 제주도에서 다닐 때, 그래서 일어 통역과 나와서 그 일어도 하면서 자기 발표도 하고 그 다 봐요, 전체적으로.
음,
고두심 그때 제가 감귤 그 선발 대회 때 고두심 선생님께서 오셨는데 음, 저보고 감귤같이 생겼다 그랬어요.
음.
동글동글하다고.
그때 당시에 살이 별로 안, 안 쪘잖아요.
아, 당연히 안 쪘죠. 지금은 이제 어, 아, 이게 어두운 과거가 있는데 여덟 살 때부터 제가 귀신을 봤어요.
네.
보고 그때부터 이상한 소리를 좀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머니께서 말씀하시기로는. 그래서 뭐, 뭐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막 이제 뱉는 공수라 그러죠. 그렇게 말을 막 하더니 어, 제가 이제 좀 삶에 있어서 판란이 좀 많았어요. 진짜 롤러코스터는 저리 가라였었어요.
음,
게다가 이제 뭐 이것저것 다 이제 뭐 안 좋았던 거 다 생략하고 몸이 갑자기 아프더라고요. 이유 없이. 병원에 가도 원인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근데 나는 몸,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다 아프고 발바닥에서는 불이 날 정도로 너무 아파가지고 막 조영수술, 뭐 씨티, 엠알아이 다 해봤는데도 결과가 안 나왔어요. 그래서 결론은 베체트병이라는 희귀질환, 그러니까 면역 진화, 면역 질환병이죠. 어, 그래서 이 베체트라는 병을 가지고 스테로이드라, 스테로이드?
음,
맞죠?
음, 음.
스테로이드제를 먹고 한 사십 킬로그램 쪘나 봐요. 근데 그 중에서, 네, 사십 킬로그램가 찐 거고 지금 그 중에서 지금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는 뺐는데, 그러니까 제, 야, 진짜 정말 더럽게 안 빠져요.
아, 사십 킬로그램 찐 거예요, 지금? 안 빠지죠? 안 빠지죠?
<laughs> 이게 나이살 때문에 그런 것 같아.
네. 아, 그래요?
네.
오. 일단 제주도 미인 대회 출신이고, 네.
아, 쑥스럽네요. <laughs> 네, 연애 활동도 많이 했죠.
연예인도 좀 하셨잖아요.
고등학교 때부터 아역 배우 하면서 뭐 많은 각종 드라마, 씨에프, 마지막에 촬영했던 영화가 해피헤로 크리스마스라고 김선아랑 차태현 선배님 나왔던 거. 그걸 찍고 마지막으로 어, 신의 벌전을 크게 받았어요.
음.
저는 관재로.
음, 그때 당시에?
네, 정말 지푸라기 잡을 것도 없었고 벼랑 끝에서 어, 그냥 떨어지기만 기다리길. 근데 이제 결과도 안 좋았고, 그러니까 벌전이니까 벌을 받아야죠, 관재는.
음.
그래서 억울하게 좀 누명을 받고 어, 판결이 안 좋았지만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또 이렇게 몸이 또 더 아프기 시작하면서 우울증 막 뭐, 뭐 여래저래 그렇게 하다가 음, 결국 어떤 선생님을 찾아갔는데 너는 신의 팔자다, 제자다, 강신무다 라는 말씀을 하시고 또 그걸 안 믿죠. 누가 믿어요 요즘에. 그, 그때 당시에 진짜 돈도 없고 힘든 상황에서 신굿이라는 게 얼만지 대충은 얼추 아시잖아요. 근데 요즘은 어, 그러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뭐 이십 대 그 초반의 학생들이 어, 선호하는 직업에서 무당이라는 직업이 들어갔대요, 여러분. 저 깜짝 놀랐어요.
아, 그래요?
왜 하고 싶냐니까 화려하고 이쁘고 뭐 예쁜 거 많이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돈을 많이 번다고 그렇게들 하면서 선호하시고 그래서 뭐 없는 신도 받게 해달라는 그런 얘기도 저 얼마 전에 들었어요. 근데 신은 이미 와 있었던 분들이나 신을 받는 거지 없는 신은 받는 건 솔직히 좀 에바 아니, 에바 아닌가요?
<laughs>
<laughs> 허주 잡신이라도 받게 해달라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저 그 얘기 진짜 들었어요.
음.
음.
아무튼 이제 아마 없을 거예요. 뭐, 무슨 미인대 출신이다 이런 선생님은 거의 없는데.
네. 사실은 저희 아버지가 모르세요. 아버지만 모르세요, 지금.
아, 신받은지 몰라요?
네, 모르고 계세요.
오.
그래서 제가 이제까지 홍보를 할 수 없었던 점도 있었고, 음.
근데 연예인분들 많이 왔잖아요.
네, 많이 왔죠. 여기 각종 사인들과 뭐, 네.
네. 그 사진부터 해갖고
유명하신 분들도 많이 오고, 지금도 계속 오고 있어요.
미, 미스터 투에 나오신 분도 와- 오셨네.
오고는 있는. 네.
네.
근데 저는 티비를 전혀 안 보거든요. 저 거실에 있는 티비는 옵션이에요. 티비를 전혀 안 봐가지고 연예인들을 몰라. 뭐 소진?
음.
아니, 시, 지민소?
<laughs> 아무튼 <laughs> 아무튼 그때 예전에 저랑 봤었을 때,
저 누구야? 어. 네. 사 년 전? 오 년 전?
예.
음, 맞아요. 처음 그때 일반인으로 만났잖아요.
일반인으로 봤어요. 음.
음, 맞아요.
그때 살 별로 안 찌셨는데.
네, 지금 게다가 또 많이 부었어요. 오늘 첫 촬영인데, 아, 잠을 못 자가지고 긴장을 했는지 살이 부었습니다.
<laughs>
더 부었습니다.
아무튼 뭐 경기도 광주에 있잖아요 지금.
네네.
경기도 광주에 있으니까 한번 선생님한테 이제 미인, 미녀, 미인대 제주도 그런 것도 여쭤볼 겸 손님들이 좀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면 와서 점을 보시면 돼요.
네. 음. 네, 그쵸.
<laughs> 그래도 뭐 삼십 킬로그램, 사십 킬로그램 찐 거예요, 지금?
제가 <laughs> 아이고 그때 당시에는 방송할 때랑 그 인트로에 나가는 그 사진에서는 그게 프로필 사진이잖아요, 방송 사진.
그러니까. 예.
그거는 사십오 킬로 막 이럴 때고 거기서 사십 킬로 더 하시면 돼요.
<laughs> 슬프다.
네. 근데 그거보다는 좀 빠진 상태. 음.